악마야 물러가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보호자님 진정하시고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우리 엄마 당장 퇴원시켜주세요.
자, 보호자님 여기 그럼 사인해 주시고요. 3001 환자분 퇴원합니다. 이송팀을 나와주세요.
집에 오니까 좋지.
근데 지금 어머님 보유하고 계신 주택이 공시가격 1억 5천만 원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지 않습니다.
엄마 일어나. 아이 더 크게 벌려. 어? 저희 엄마가 며칠째 못 먹어서 그래요. 우리 엄마 펜타닐 하나만.
아줌마! 내가 임신이야? 그래 입원을 해요. 보험료가 되잖아, 진짜.
휘파람 윤박사. 안 그래 내가 엄마 꽃놀이 관광 예약했잖아.
수미야, 소금 좀 가져와. 왜 이렇게 싱거워?
그래 엄마. 내일 아침 8시 꽃놀이 가자.